안녕하세요, 내전모 캠핑입니다. 요즘 취미로 솔캠이나 백패킹, 차박 다니시는 분들 많죠. 특히 솔캠이나 백패킹 다니시는 분들이 하시는 말씀이 혼자 이렇게 캠핑 가게 되면은 상당히 무섭다고 하더라고요. 모르는 타지에 가서 좀 시비가 붙었다든지 아무도 없는 산속에서 누군가 마주치게 된다면 엄청나게 무서울 텐데요. 이럴 때를 대비해서 많은 분들이 찾고 있는 전기 충격기를 소개시켜드립니다. 블랙코브라 전기 충격기는요, 경찰 호신용 전기 충격기 삼십사 년의 제조 경력을 가진 회사인데요. 그만큼 성능이 인정된 제품입니다. 자, 구성품을 알아보겠습니다. 이렇게 가죽 보호 케이스와 핸드 스트랩, 전기 충격기 본체, 그리고 에이에이에이 사이즈의 전용 배터리가 되겠습니다. 사용 방법은 엄청 간단한데요. 배터리를 끼워주고 잠금 장치를 풀어준 후 작동 버튼을 눌러주면 됩니다. 자, 케이스를 끼워보겠습니다. 앞에 보호 커버를 제거한 다음 끝까지 쭉 밀어주시면 됩니다. 이때 가장 주의할 부분은 잠금 장치가 잘 되어 있는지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잘못하면 전기 맞아요. 그 다음 이렇게 보호캡을 씌워서 보관하시면 됩니다. 보호 케이스는 이렇게 밀반고리가 있어가지고 등산이나 야외 활동 시에 쉽게 꺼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잠금 장치를 풀고 버튼을 눌러주면 됩니다. 실제로 들어보면 소리가 엄청나게 큽니다. 파란 불꽃과 엄청난 소리만 해도 위협을 줄 수가 있어요. 커버를 빼고 작동해 볼게요. 한번 맞아볼까요? 아, 겁이 나서 못하겠어요. <laughs>
무서워.
그치?
성민이 봐봐. 성민이 말 안 듣는 성민이.
아, 소리나 불꽃이 엄청납니다. 실제로 보시면 상당히 위협적이에요. 팔걸이나 대시보드 등에 보관했다가 정말 응급시에, 이런 걸 쓸 일이 없어야 되겠지만 정말 응급시에 사용하셔야 되겠습니다. 불꽃과 엄청난 소리로 위기를 모면하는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이렇게 무서운 세상, 나를 보호할 수 있는 호신용품 정도는 하나 들고 다니셔야 되겠죠. 구입처는 더보기란에다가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